어, 그치.
뭐?
이제 이거는 인물 사진이니까 그 검색을 할 때 이미지 검색할 줄 알지.
아, 그래.
이미지 검색으로 해야 돼.
수지 여기.
저기, 저거 뭐야? 우리 거야, 우리 거 아니야?
이거야? 이거 여기도 있어. 에이. 이게 맞는 것 같아. 됐어? 응. 그리고 여기.
됐어.
그거
어, 됐다.
이제
돌고래님.
카메라맨이 기도를 하지. 너무
아,
했어.
네.
더워.
더워?
더워. 이제 좀 바람이 분다. 아, 이런 날에는 스무디가 먹고 싶어.
이런 날에는 뭐 스무디 먹고 싶어.
예. 지갑은 숙소에 있는데. 쭉쭉 보내네, 쭉쭉. 쭉쭉 보내라, 쭉쭉.
뭐야?
저거는 우리 거야, 우리 거 아니야. 그거부터.
힌트? 여기 이렇게 있어. 여기 이렇게 있어. 잘 봐봐.
민현이가
누나 눈이 기적의 시야일 뿐이다.
그렇지, 그렇지.
10까지 있겠죠.
지나가면 보이는 게 이거거든. 자, 멀리서 찍어줄게.
앵팔.
자. 상하 전체로 나오게.
자, 멀리서 각이 이쁘게 찍어줄게.
친구들은 몇 개 남았어?
한 개요.
한 개? 어, 다 찾았네.
이제 여기 하나 있을 텐데. 저기 있네.
끝.
이거 항공모식이었어.
아, 그걸 사자? 찍어놔.
탐정을 찍어줄게.
가자. 끝이지. 잠시만 다시 재보자.
쌤, 저희
다 했어?
네.
그래, 그러면은 메신저 친구들한테 보내주고.
다 보냈어요.
1, 2, 3, 4 다 있는지 봐봐.
다 보냈어? 그러면은 혼자 그 올라갈 수 있겠어?
네.
그러면은 가 있을래 선생님은 이 친구들 좀만 더 있다가 같이 올라갈게, 그래.
나이스!
네.
음, 음.
시작. 이제 이거 꺼도 돼요?
어, 꺼도 돼.